한국문학사랑예술협회가를 제창하도록 하겠습니다. 노래는 안숙화님께서 불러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노래 안숙화 작사정해정 작곡 이진호 박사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시인은 노래한다 문학사랑 문인들이여, 반짝이는 별빛으로 꽃피는 글밭에 아름다운 문학사랑 꽃 피워 나가자. 한국문화 꽃 피워서 대한민국 빛내리라. 한국문화사랑 아름다워라. 문학사랑 예술인협회 희망의 문학작품 꿈꾸면서 독자들과 공감하는 좋은 작품 만들어 격조 높은 문화예술 창조하는 문학사랑 새롭게 지혜롭게 문화향기 더 높여서 한국 문화사랑 아름다워라. 문학사랑 예술인협회.
이어서 고문수배 공로패를 드리고자 하는데요. 우리 작곡가 이진호 박사님께 공로패를 증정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진호 박사님,
사무국 임원님들께서는 이 패 좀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이진호 박사님 앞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진호 박사님 앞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박사님 올라오시는 동안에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진호 박사님께서 좋아졌네 좋아졌어라는 노래 많이 알고 계시죠? 그 노래를 비롯해서 우리나라의 대한민국에 있는 학교의 교가들을 몇 곡이나 하셨다 그랬죠?
410.
411곡을 작곡하신 우리나라의 굉장히 수장인 대단하신 분입니다. 이렇게 대단하신 우리 이진호 박사님께서 우리 문학사랑 제창가를 만들어주셨습니다. 저도 이 작사를 하기 위해서 한 달 동안 한 20번 정도는 교정했죠. 그렇게 해서 이렇게 만들어진 곡이고요. 우리 안숙화 선생님이 또 이 제 작사와 우리 이진호 박사님이 작곡해준 곡을 이렇게 아름답게 불러주셨습니다. 나의 작은 꿈이, 나의 작은 소소한 이런 일기처럼 쓴 작품들이 우리 문학, 한국의 문학사랑, 세계로 뻗어나가는 글로벌 시대에 당신이 주인공이 될 것입니다. 오늘 작곡을 우리 문학사랑을 작곡을 해주신 이진호 박사님에게 제가 작은 성의를 조금 담아왔고요. 이 감사패를, 공로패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이거 공로패 낭독해 주세요.
네, 공로패를 읽어드리겠습니다. 공로패 문학사랑신문 고문 문학박사 이진호. 귀하는 문학사랑신문 주관인 한국문학사랑예술협회 제창가 작사 정해정 작곡 이진호 작품으로 한국문학사랑을 세계 만방에 널리 알리는 공로가 크므로 회원들의 고마운 뜻을 담아 이 공로패를 드립니다. 2022년 9월 4일 문학사랑 신문사 총재 박태건, 이사장 정해정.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럴 때 또 뜨거운 박수로 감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앞으로 한국문학사랑예술협회가, 네, 이 노래가, 아, 네네. 네, 박사님께서 말씀 좀 있으시겠답니다.
예, 이 정해정 회장이 자기가 이제 그 가사를 처음으로 이제 작사해가지고 왔어요. 근데 이제 몇 번을 수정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 열정이라는 것은 말도 못해요. 한 10여 차례 아마 수정을 했을 거예요. 그 다음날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해가지고 이게 완성된 거예요. 아주 작사가 못지않게 아주 완벽한 이러한 가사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정해정 회장의 그 뭐랄까요, 정열, 열정 높이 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아까 좋아졌네 좋아졌네 새마을 노래를 얘기했었는데 그거보다도 군가 멋진 사나이, 멋있는 사나이 많고 많지만 바로 내가 사나이 멋진 사나이, 이거는 지금도 유튜브라든가 뭐 이런 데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어쨌든 우리 정해정 회장이 이끄는 이 문학회가 나날이 발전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